어, 정면이랑 오른쪽 연결돼 있네요.
음흠. 갑니다.
여기 안 보여, 안 보여.
오른쪽 왼쪽밖에 길 없어요. 정면
왼쪽은 없어. 왼쪽 막혔어.
오른쪽만 가야겠네.
여기, 여기, 왼쪽 가야 돼, 왼쪽 가야 돼. 안 보여. 길 좀 찾아봐. 운전 빨리 가.
여기 길 있다. 여기. 어, 왔던 데네? 왔어요, 저희.
음.
장난 아니야?
<laughs>
이쪽이 안 갔을 듯?
어, 조심.
오케이. 어, 어. 저분 괜찮으셔?
사람은 있어요.
네, 터렛 조심해야 된다고 두 번 말해.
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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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다, 살렸다,
벌레, 벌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살렸다. 오, 오.
잡았어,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아니, 가만히 있어, 임마. 거 벌레 걸리면. 움직이면 어떻게, 어떻게.
이겼어?
응.
어, 죽였어.
어, 열쇠 떨군 거 있다. 열쇠 주워올게요.
그 여기에 여기 버섯.
우후.
터렛, 터렛.
아,
네, 그 브레켄도 계신데.
아, 가슈.
죽었어? 어?
근데 피가 얼마 없었어.
죽, 죽으셨.
아, 브레켄이랑 눈 많이 마주침.
그러니까, 어.
나온다.
저희 그
일단 갈까, 집에?
집에 가요.
집에
사람은 뭐 소환하면 되지 뭐. 소환해 주시죠. 어, 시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쪽으로 쌤. 여기가 아닌데? 잠깐만.
브레켄 조심.
이쪽, 이쪽, 이쪽.
저희 브레켄 조심해야 돼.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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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머. 소리 난다.
야, 오신다, 오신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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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어.
아이고, 물렸어.
아이고, 돈님이
돔님, 돔님, 돔님.
아이고,
가셨군요.
주워, 주워, 주워.
근데 템, 템, 템 줘야 돼요. 저, 저 손이 없어요.
되게 빨리 쫓아오네요.
여기.
<laughs>
여기다.
그런 거였구만.
진짜.
삽 못 줘왔나, 우리?
응.
아, 못 주웠어.
왜?
길을 알아요?
그럼 주워, 여기. 에, 대충.
오, 맞아. 여로님은 길을 잘 찾아.
삽이? 어디요?
어, 거기 있구나.
어.
어머.
오, 잘 보시네요, 오늘.
오, 요. 잘 찾아잉. 오. 되었으면 이제 저기 한번 들어가면 이제 못
주워 왔음, 삽.
네, 가자.
나오죠, 이제. 한번 들어가면 이제 울부짖으면서 못 찾겠어요.
밟고 갈까?
<laughs> 출구가 어디야?
<laughs>
이러면서 막 영원히.
안 돼.
<laughs>
거인 조심, 거인 조심. 그 아래 계시네. 어, 저분.
어디 계시지, 저분? 오른쪽에 계시니까 그냥 가시면 될 듯?
어, 바로 그래도 앞에 주차돼 있어가지고.
음.
이거 여기, 여기까지는 올라오거든요? 일단.
어, 걔도 있어, 걔도 있어.
아,
아이고.
미친 개가 계단에 있어.
어.
어머나,
어떡해!
개다.
와, 두 마리가 있네?
어, 이쪽에 없는데.
아니야. 말을 왜 해?
씨,
아는데.
<laughs>
그리고 아래에 있는 건 봤는데 위에 있는 건 못 봤어.
개다 이러네.
저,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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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잘 올라와, 잘 올라와. 어머, 어머, 어머. 내려가긴 기다려야지, 이제. 알아서 내려가긴 기다려야지. 오, 잘 내려가네.
아, 근데 집 가기 힘들겠다.
그래도. 아, 막고 있네.
아, 너무 놀라셨겠는데?
아이고,
아, 뭐야?
뒤에서 갑자기 확 이래가지고.
로님인 줄 알았어? 아,
<laughs> 이걸, 이걸 이 와중에 잡는다고?
어머, 이 거인,
내 삶.
<laughs>
안에 거인도 있음.
이걸 이 와중에 때린다고? 진짜.
거인, 거인은 쳐다보고 있네.
짱이다. 어머, 어머, 어머.
느렸어.
어머, 어머.
어머.
어, 어떡하냐? 아, 저거 소리로 어그로 끌어준 거구나.
아.
아니, 근데 거인 어떡해?
저희는
어머, 어머. 나온다, 걔.
걔가 어그로가 안 풀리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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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올리냐 뭐냐고.
어머, 어머.
어, 때린다, 때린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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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또 하나, 또 하나.
오,
어, 잘 싸우고 있는데. 용맹한데, 지금.
아니, 하지 마! 왜 그래? 나 잘 살고 있어.
빨리 문 닫고 가, 그냥 가. <laughs> 그냥 가. <laughs> 미쳤나, 미쳤어. 출발해! <laughs> 빨리 출발해.
세상에.
아, 웃겨.
난리야, 난리.
엉망진창이야.
에헴.
<laughs> 에헴. 서로 노려본다.
웃겨.
<laughs> 서로.
다 죽어서 선택지가 없었어.
아니, 저 개 잡고 있었어요.
아, 거기서?
네.
웃기다.
아니, 나 지금 개 잡을 생각에 싱글벙글 하면서 삽질하고 있는데. 나를.
재밌었습니다.
탑도 다 잃었네.
좋은, 좋은 구경이었네요.
아니, 그니까는.